천천히 그리고 아주 쉽게. 나는 젊은 체조 선수들에게 두 가지를 주문한다. 첫째, 천천히 하라. 최고의 선수들은 오랫동안 아무 진전도 없다가 어느 순간 놀랍게 한 단계 도약하는 경험을 반드시 갖고 있다. 갑작스럽게 자신을 전혀 다른 세계로 이동시키는 그 환상적인 경험을 갖기 위해선 천천히 해야 한다. 둘째, 아주 쉬운 것부터 시작하라. 천천히 규칙적으로 원하는 목표를 향한 자극을 얻으려면 쉬운 것에서 출발해야 한다. 이 세상에는 어리석은 선수도 있고 나이 든 선수도 있다. 하지만 나이 들어서까지 어리석은 선수는 없다. 그런 사람은 모두 이미 퇴출되거나 스스로 자취를 감췄으니까. 나이 들어서까지 아둔한 선수가 되지 않으려면 쉽고 작은 것부터 시작해야 한다. 그래야만 지루함과 조바심 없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단계까지 갈 수 있다. 쉽지 않은 것에서 출발하면 절대 참을성을 발휘할 수 없다. 최고들은 인내심 안쪽을 뼈를 깎는 고통이 아니라 쉽고 단순한 것으로 채우기 때문에 언제나 최고의 끈기를 발휘한다. 시간은 낼 수 없다. 지금껏 살면서 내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깨달음은 시간은 의도적으로 내기가 거의 불가능하다는 것이다. 생각해보라. 뭔가를 하기 위해 시간을 내본 적이 과연 얼마나 되는지를, 얼마나 많은 시간을 펑크 냈는지를. 시간을 억지로 내려고 하기보다는 일정을 짜야 한다. 나는 매주 화요일 오전 10시부터 12시까지는 학습 이외에 아무런 일정도 정해두지 않는다. 그러고 나자 어떤 중요한 돌발 상황이 생겨도 이 시간만큼은 신기하게도 완벽히는 아니지만 거의 확보할 수 있었다. 그렇다. 어떤 일이든 일정표에 적혀 있어야만 실제로 실행할 수 있는 것이다. 나는 이런 일정 짜기를 확대해 매주 수요일 오전 9시부터 오후 1시까지의 시간은 창작에 할애한다. 마치 대학생 시절 강의 시간표를 짜듯 내 삶에 꼭 필요한 수강 과목을 일정화하면 큰 효과를 얻을 수 있다.
일정표를 짜지 않으면 마치 시간이 무한대로 주어지는 것 같은 착각에 빠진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일주일이 빨리 지나갔지? 어라, 벌써 12월이라니. 너무 바쁘게 사느라 시간 가는 줄도 몰랐다는 이런 단식이 삶에 도움을 주는가? 나도 그럴 줄 알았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정신없이 사는 게 뿌듯함을 주는 행복인 줄 알았다. 하지만 틀렸다. 넓은 바다에 던질 그물을 짜듯 일정표를 만들지 않으면 아무것도 손에 넣지 못한 채 시간만 빠르게 흘러갈 뿐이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일정표를 만드는데 가장 많은 시간을 쓰는 사람들이다. 이 사실을 기억하면 당신의 20, 30대는 타인보다 더 많은 시간으로 채워질 것이다. 창을 닫는 연습을 하라. 아마도 당신은 탭이 20개쯤 열린 컴퓨터 앞에 매일 앉을 것이다. 동영상 몇 개도 삭제하고 메일박스도 비우고 하드디스크 조각들도 정리했는데 날마다 시동디스크에 남은 공간이 거의 없다는 경고 메시지와 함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업데이트 파일을 클릭하라는 독촉 메시지를 받을 것이다. 그렇다. 삶이란 아무리 절묘하고 효율적으로 배치해도 경고와 독촉에서 벗어나기가 매우 어렵다. 특히 깊은 불황의 시대를 살아가는 젊은 당신은 나이 든 사람보다 이 사실을 더 잘 알고 있다. 그래서 커피와 알코올, 우울증의 유혹에 매일 직면한다. 하지만 그렇게 피해서 될 일이 아니라는 사실 또한 잘 알기에 끊임없이 뭔가에 짓눌려 허덕인다. 20개의 창에서 20개의 어플리케이션이 돌아가는 삶에서 탈출하는 현명한 방법은 창을 닫는 것이다. 중국의 철학자 노자는 이렇게 말했다. 기분이 우울하면 과거에 사는 것이고 불안하면 미래에 사는 것이며 마음이 평화롭다면 지금 이 순간을 살고 있는 것이다. 기분이 우울해서 열어놓은 창을 닫아라. 불안해서 열어놓은 창을 닫아라. 이것만으로도 한결 당신의 컴퓨터가 가벼워졌을 것이다. 그렇다면 마음이 평화롭다는 건 어떤 뜻일까? 집중할 곳이 있다는 의미이다.
우울과 불안의 창, 걱정의 창, 에너지만 잡아먹는 번다한 창들을 차례대로 닫고 나면 집중할 곳이 어디인지를 알게 된다. 집중할 곳을 찾는 데는 시간이 오래 걸리게 마련이다. 따라서 당장에 집중할 곳을 찾지 못했다고 조바심을 내는 대신 창문을 닦으며 언제나 마음을 느긋하게 가지길 바란다. 복잡하게 얽힌 문제의 타래들을 하나하나 풀려고 애쓰지 마라. 그냥 거리를 두고 바라보다 보면 조금씩 자동으로 단순해질 것이다. 인생의 모든 이치가 그런데 저절로 단순해지고 간단해지고 투명해질 때까지 기다리지 못할 뿐이다. 너무 애쓰지 않는 가벼운 마음으로 일상을 정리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열중할 수 있는 일이 어디에 있는지 알게 될 것이다. 삶의 무수한 창들은 결코 삭제되거나 사라지지 않는다. 지혜는 창을 닫는 연습에 있다. 끊임없이 나를 가두는 창들에서 도망치는 유일한 길은 그 창들을 닫는 것뿐이다. 평균을 넘어서라. 내가 다시 30살로 돌아간다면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 30살이란 놀라운 일들을 할 수 있는 기회다. 뭔가 잘못되거나 실수를 저지르거나 어설프게 할까봐 두려워 머뭇거린다면 내 삶에 의미 있는 영향을 끼칠 일을 할 수 없다. 무엇보다 30에 못하는 일은 40에도 하지 못한다는 게 내가 얻은 생생한 깨달음 중 하나다. 무엇을 하든 획기적인 계획을 세워라. 모두가 깜짝 놀랄 만한 이벤트를 설계하라. 당신이 가진 능력을 철저하게 시험할 수 있는 일을 하라. 자신이 진짜 남다른 성공을 원하는지 뜨겁게 물어보고 그 답이 yes라면 그걸 얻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타인들이 너무 위험하다거나 무모하다고 여기는 일을 하는 것뿐이다. 30살에 빠지기 쉬운 유혹 중 하나는 평균적인 사람이 되고자 하는 것이다. 정년을 보장하는 안정적이고 무난한 일자리를 얻기 위해 수백 대 1의 경쟁을 펼친다. 공공기관에서 일하는 공무원이 대표적인 예다. 하지만 명확한 사실은 안정적이고 무난한 직업을 얻고자 한 사람이 아니라 정말 공무원이 되고 싶어 한 사람이 최종 합격한다는 것이다.
온 힘을 다해 평균을 넘어설 방법을 모색하라. 그렇지 않으면 당신은 점점 보이지도 않는 존재로 전락하면서 남은 삶을 소진하게 될 것이다. 디테일에 집중하라. 성공하려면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임팩트를 남겨야 한다. 임팩트를 남기려면 정말 작은 디테일에 집중해야 한다. 내가 만든 사이트를 방문하는 고객들이 열렬하게 반응하는 곳은 오류 메시지다. 고객들에게 알리는 형식적인 문구로 채워지는 사이트 오류 메시지에 살면서 가장 웃겼던 에러는 무엇이었나요? 당신이 나라면 어떤 오류 메시지를 고객들에게 보내고 싶은가요? 등과 같은 카피를 넣었더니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이 메시지를 리트윗했다. 디테일에 집중한다는 것은 사람들이 전혀 생각지 못한 곳을 공략하는 전술이다. 대부분의 경쟁자들이 이제 신경을 쓰지 않기에 사람들의 기준이 낮게 잡혀 있는 곳을 찾아내 파고들면 성공할 확률이 매우 높아진다. 당신이 항공사 직원이라면 비행기 연착 사실을 알리는 메시지를 좀 바꿔보면 어떻겠는가? 당신이 셰프라면 오늘의 추천 메뉴를 소개하는 방식을 바꿔보면 어떨까? 당신의 사이트에 가입한 사람에게 보내는 가입 승인 메일에 유쾌한 인간미를 좀 가미하면 어떨까? 세상에서 가장 잘 팔리는 상품이나 히트작들은 대부분 다른 것과 99가지는 동일하다. 남은 한 가지를 바꿔 99가지를 바라보는 프레임을 완전히 바꿔놓는 일을 하면 백발백중 당신은 성공한다. 뒤집어 말하면 실패하는 사람들은 늘 99가지를 바꾼다. 보는 법을 배워라. 책 읽기가 정말 싫은가? 그럼 읽지 마라. 읽지 않고도 지혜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라. 중요한 건 죄책감을 갖지 말라는 거다. 죄책감은 책 읽기의 대안을 찾아내는 걸 방해한다. 30살에는 무엇이든 좋다. 보는 법을 배워라.
자신에게 맞는 리듬이 있다. 그러니 자신의 리듬에 맞는 방법을 찾아보라. 책이 아니라 음악이나 미술에서 독서보다 더 좋은 효과를 얻을 수도 있다. 다시 강조하지만 자신이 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 어떤 경우에도 자책하지 마라. 죄책감과 자책은 회피와 도피에만 삶을 열중시킨다. 멋진 모험을 찾는 당신에게. 아무것도 시작한 게 없고 아무것도 이뤄놓은 것이 없다는 생각이 드는가? 그럴 것이다. 당신뿐 아니다. 이 거대한 세계에 첫 발을 뗀 젊은 사람들은 대부분 이런 생각으로 조바심을 칠 것이다. 나 또한 그랬다. 빌어먹을 오디션에서 너무 떨어져 나중에는 화조차 나지 않았다. 하지만 지금 이렇게 멀쩡히 살아있다. 아카데미상과 골든글로브상을 2번 받았고 에미상을 한 번 받은 배우가 되었다. 언젠가 아버지가 갑자기 눈물을 흘리며 내게 이렇게 말씀하신 적 있다. 케빈, 내 아들아, 나는 살면서 모험을 한 적이 한 번도 없었구나. 내가 배우가 되겠다는 걸 극구 반대했던 아버지가 어느 정도 영화판에 자리를 잡은 내 손을 잡으며 탄식하듯 말씀하신 것이다. 나는 아버지의 손을 따뜻하게 맞잡으며 말했다. 천만에요, 아버지. 지금껏 식구들을 굶겨 죽이지 않으셨잖아요. 그것만큼 멋진 모험은 없을 겁니다. 진심이었다. 아버지는 그 어려운 시절에도 식구들을 빈틈없이 건사한 멋진 가장이었다. 이 이야기를 당신에게 들려주는 이유는 간단하다. 당신 또한 멋지게 살아왔고 앞으로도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을 말해주고 싶어서다. 적어도 당신은 더 추락하고 싶지 않아서가 아니라 더 멋진 사람이 되고 싶어 지금 이 책을 읽고 있지 않은가.
인생에 대해 두려움이 드는 건 인생이란 게 정말 굉장한 일이라는 뜻이다. 그러니 두려움을 두려워하지 마라. 와, 한바탕 제대로 망칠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며 짜릿하게 살아가라. 작가 토니 모리슨의 말을 인용해보자. 인생이라는 소설의 첫 줄은 내가 쓰지만 마지막 줄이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른다. 성공하려면 뭔가에 도전해야 하고 끊임없이 도전을 해야 한다는 강박을 버려라. 산다는 것 그 자체가 가장 위대한 모험이다. 절대 변하지 않는 것을 찾아라. 시계를 파는 광고를 본 적 있는가? 광고 속 시계의 시침과 분침은 대부분 10시 10분에 맞춰져 있다. 직접 확인하지 않으면 믿기지 않는 사실이다. 하지만 그 사실을 알고 나면 시계 회사들이 소비자를 속였다는 걸 알 수 있다. 10시 10분이 미소 짓는 얼굴을 연상시키기 때문이다. 그런데 재미있는 건 디지털 시계 광고다. 시침과 분침이 아니라 숫자로 새겨지는 디지털 시계도 대부분 시간이 10시 10분으로 맞춰져 있다. 왜 그럴까? 이는 매우 중요한 질문이다. 트렌드가 아무리 변해도 사람들은 10시 10분에 맞춰진 광고 속 시계를 떠올린다는 것이다. 즉, 제 아무리 자고 일어나면 달라지는 세상이라 할지라도 당신의 물건과 서비스가 여전히 매력적이라면 변심하지 않고 그것을 사줄 타깃이 남아있다는 뜻이다. 불과 5년 전만 해도 지금의 세상이 오면 종이책은 모두 사라질 것이라고 장담하는 전문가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생각해보라. 종이책을 찾는 사람들은 줄었지만 여전히 종이책을 찾는 사람들은 견고하게 존재한다. 빠르게 변하는 디지털 시대일수록 자고 일어나도 변하지 않는 사람들을 잡아야 한다. 사람들의 오랜 습관과 취향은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 트렌드만 쫓다가는 아무것도 남지 않는 빈 털터리가 된다. 사람들은 모든 것이 변할 때 변하지 않는 것을 좋아한다.
할 일의 순서를 구별하라. 나는 젊은 학생들에게 늘 이렇게 말한다. 확신에 찬 사람을 경계하라. 어떤 사람이나 아이디어가 정말 잘못됐다, 정말 형편없다는 말을 들으면 즉시 머릿속 전구가 꺼져야 한다. 그게 정말 잘못되고 형편없는지에 대해서 스스로 알아보고자 하는 호기심이 자극되어야 하는 순간이다. 뭔가를 배울 때는 비판적인 사고방식을 갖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또한 나를 찾아오는 학생들은 대부분 세상을 바꾸려는 멋진 의도로 가득 차 있다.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을 돕기 위해 기꺼이 자신의 시간을 할애할 계획도 갖고 있다. 이런 학생들에게 나는 권유한다. 먼저 졸업부터 하고 돈을 많이 벌라고. 그런 다음에야 비로소 어려운 사람들을 도울 가장 좋은 방법을 찾을 수 있다고. 젊은 학생들은 자신이 노력했다는 것 자체에서 만족감을 얻을 수 있을지 모른다. 하지만 학생 신분으로는 지금 당장 빈곤한 사람들을 효과적으로 도울 수 없다. 또한 너무 봉사활동을 많이 하느라 40대에 이르도록 생계유지에 곤란을 겪는 사람들의 모습도 많이 봐왔다. 그래서 나는 젊은 학생들에게 귀중하게 시간을 쓰는 방법을 신중하게 선택하고 타인을 돕기에 가장 적합한 때가 자기 삶에서 언제인지 숙고할 것을 당부한다. 그렇다. 우리는 늘 먼저 할 일과 나중에 할 일을 지혜롭게 구별해야 한다. 다른 사람을 잘 도우려면 자기 자신부터 잘 돌봐야 한다. 이상주의에 물든 학생들은 이 사실을 자주 잊어버린다. 하지만 이것이야말로 봉사와 헌신의 진정한 본질이다. 경기장에 나가라. 25살이 됐을 때 나는 세상을 구하고 싶었다. 가장 먼저 아프리카 대륙부터 시작하겠노라 생각했다. 내게는 세상에 나눠줄 능력이 많다고 확신하면서 월스트리트의 직장을 그만두었다. 하지만 곧 깨달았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구원을 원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당시 내게 필요한 능력은 현실성 없는 이상적인 해결책을 제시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의 신뢰를 쌓는 것이었다. 새로운 세상을 여는데 핵심 열쇠는 도전과 겸손의 조화였다. 겸손은 변화를 만들고자 하는 사람에게 반드시 요구되는 능력이다. 겸손은 미덕이 아니다. 시인 라이너 마리아 릴케는 이렇게 말했다. 질문하는 삶을 살라. 겸손을 통해 신뢰를 쌓고 매일 그 신뢰를 점검하는 질문을 던지면 당장에는 답을 찾기 어려워도 언젠가는 반드시 지혜의 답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 이 같은 내 경험을 통해 나는 젊은 학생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해주고 싶다. 직업에 대해 너무 걱정하지 마라. 특히 졸업을 하고 난 후 갖게 되는 첫 번째 직업에 대해 젊은 사람들은 지나치게 긴장한다. 당연하다. 나도 그랬으니까. 입사 이튿날부터 고민이 쏟아진다. 이 직장이 오래 몸담을 가치가 있는지, 더 나은 선택을 할 수도 있지 않았는지, 상사들은 괴물 같고 동료들은 호시탐탐 뭔가 노리는 것 같고. 다시 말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라. 일단 시작해서 이를 통해 가르침을 얻는 것이 중요하다. 처음엔 누구나 아무것도 모르지만 한 걸음씩 나가다 보면 누구나 자신이 어떤 사람이 되고 싶고 무엇을 하고 싶은지 더 잘 알게 된다. 완벽한 직업을 기다리면서 모든 선택권을 열어두기만 한다면 결국은 선택권밖에 남지 않는다. 오래 달리려면 첫걸음을 내딛어야 한다. 경험이 선물하는 것들을 음미하라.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뜰 것이다. 이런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일단 경기장에 나가는 것이다. 지금 이 순간은 몇 달러일까? 30살 무렵이었던가. 스웨덴에서 3개월간 무급연구원으로 참여하기 위해 약 $1,000를 대출받은 적이 있다. 모국인 파키스탄에는 아직 훌륭한 수준의 연구 기회가 없었기 때문에 내 목표를 향해 나가려면 유럽이나 미국에서 최고의 연구자들과 일할 필요가 있었다.
1,000달러는 스웨덴에서 석 달 동안 머무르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돈이었다. 하루에 한 끼만 먹었고 사무실에서 비치된 무료 커피와 간식으로 버텼다. 하지만 이 배고픈 과정이 있었기에 나는 프린스턴 대학교 박사 과정에 합격했고 지금껏 510만 달러의 자금을 유치한 스타트업 창업으로까지 기회가 이어졌다. 모두가 안락한 가정으로 돌아간 텅 빈 사무실에 앉아 밤하늘을 올려다보며 나는 문득 다음과 같은 엉뚱한 상상을 했다. 어떤 노인이 지금 사무실 문을 노크하고 들어와 나를 보고 이렇게 말한다.
이봐, 젊은이. 내가 당신의 젊음을 사겠네. 얼마에 팔겠는가?
나는 머리를 이리저리 굴리다가 답한다.
2,000달러만 주시면 팔겠습니다. 2,000달러? 20만 달러, 200만 달러도 아니고 고작 2,000달러?
당시엔 그랬다. 2,000달러면 하루 두 끼는 먹을 수 있을 테니까. 나는 상상에서 깨어나 쓸쓸한 웃음을 지었다. 그렇게 몹시도 힘겨운 청춘을 보내고 있었다. 그러다가 시간이 흘러 태어난 지 6개월이 된 딸아이를 안고 있을 때 문득 오래된 질문이 다시 떠올랐다.
먼 훗날 지금 이 순간으로 돌아올 수 있다면 얼마를 내겠는가?
내 답은 얼마든지였다. 돌아올 수만 있다면 목숨을 내놓고서라도 딸아이 곁으로 돌아올 터였다. 당신이 2,000달러에 팔 수도 있는 힘겹고 외롭고 쓸쓸한 젊음을 어떤 사람은 목숨을 걸고서라도 원한다는 사실에 힘과 위안을 얻기 바란다. 당신의 지금 이 순간이 가격을 매길 수 없는 가치임을 시시각각 더 생생하게 깨달으며 분투하기를 진심으로 바란다.